안녕하세요. 닥터잉글리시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입니다. 자, 이제 이 오형식 문장만 어, 여러분들이 수동태로 바꾸는 것을 완벽하게 정복한다면 어, 수동태를 정복하시는 겁니다. 자, 수동태의 마지막 그 하이라이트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입니다. 자, 오형식 문장은 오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이루어진 문장입니다. 그죠? 그래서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이퀄가 되어야 되고요. 이퀄이 되지 않으면 이거는 사형식 문장이 되는 겁니다. 어, 영어는 사형식과 오형식을 잘 해야만 합니다. 어, 해석을 어, 단어는 아는데 해석이 안 되는 것은 전부 사형식과 오형식이기 때문입니다. 해석 순서도 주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 동사하다 이렇게 해야 되고요. 간목, 친목, 사람, 사물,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 순서도 사형식과 오형식은 똑같습니다. 자, 우리가 사형식 문장은요, 목적어와 간목, 친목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수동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목적어가 문두로 와서 목적어 앞으로 이렇게 했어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사형식 문장은 목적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수동태가 두 개로 만들어질 수 있었는데 오형식은 목적어가 하나뿐입니다. 그죠? 그래서 별로 어렵지 않은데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데요. 사실 원리만 정확하게 알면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원리를 통해서 지금까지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것입니다. 자, 집중해서 다음 문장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형식 문장 한번 볼게요. They call me a genius. 그들은 해석 순서 그들은 나를 천재라고 부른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걸 수동태로 바꾸려고 하면 목적어 앞으로 I 되겠다. 그죠? 시제가 현재네요. I am called a genius by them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I am called a genius by them. 자, 그러면 오형식 문장이든 사형식, 삼형식 전부 수동태로 바꾸면 be 플러스 people, 비동사 플러스 피피, 비동사 문장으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무조건 이형식 문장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보어는 명대형이기 때문에 과거분사, 형용사인 과거분사가 와 있고 문장이 길어지는 원리에서 called의 목적어로 a genius가 와 있다. 이렇게 하면 어, 이형식 문장이 깔끔하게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또 다른 오형식 문장을 계속 수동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I think him a doctor 이렇게 돼 있죠. 목적어 앞으로 he was, I think 현재네, 그죠? He is thought a doctor by me 이렇게 되겠고요. We called him a spy. 자, 시제가 과거입니다. 그죠? He was called a spy by us 이렇게 되겠고요. We elected Bush president 이렇게 됐네요.
부시 과거니까 was elected president by us 이렇게 됐고요. 자, you make me crazy 했습니다. 그러면 목적어가 앞으로 왔어. I am 현재네요. I am made crazy by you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형식 공부할 때 엠비씨 골프 동사는 수동태로 만들 수 없다고 했는데 이 문장을 수동태로 만들어도 맞는 문장입니다. 왜요? 왜? 왜 그럴까요? 우리가 사형식 동사는 수여동사, 주는 개념이 있는 동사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make가 만들어주다, 만들어주다의 개념이 있는 사형식 문장에서는 수동태 불가이지만 삼형식이나 오형식에서 make는 만들다의 뜻이죠. 그래서 단순하게 만들다의 뜻일 경우에는 만들어주는 개념이 아니고 만들다의 개념이 되는 삼형식과 오에서는 make가 바로 충분하게 아무 무리 없이 수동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you make me crazy는 I am made crazy by you 이렇게 된 거예요. 삼형식은 I made it 할 경우에 it was made by me 이렇게 바로 삼형식도 어, 수동태로 되죠. 그죠? 이렇게 감별점도 정확하게 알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오형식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지각동사와 사역동사가 있는 거죠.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인데 많은 학생들이 지각동사, 사역동사의 수동태가 어, 어렵기 때문에 많이 헷갈려하고 어렵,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원리만 알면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우선 어, 지각동사, 사역동사가 있는 어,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She made me work hard. 사역동사라는 것은 시킴 동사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녀는 나를 열심히 일하도록 만들었다. 시켰다. 이거죠. 그죠? 그러면 이것을 수동태로 만들면 어, 목적어 앞으로 되죠. 그죠? I 하고 시제는 과거네요. Was made work hard by her 이렇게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한 방법에 의하면요. 자, 그러면 이 오형식 문장을 오형식 사역동사 문장을 이렇게 지금까지 배운 방법으로 수동태를 만들었는데 이 문장이 맞는 문장일까요? 지금까지 배운 대로 했습니다. 그죠? 절대로 어, 띨빵하게 하지 않고 똑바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이 맞는 문장일까요? 아니면 틀린 문장일까요? 틀린 문장입니다. 틀린 문장. 아니, 지금까지 하라는 대로 잘 했는데 갑자기 이 문장이 왜 틀렸냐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은 굉장히 똑똑하고 좋은 사람입니다. 반드시 이런 질문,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자, 이거에 대한 답을, 이것에 대한 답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문장의 오형식으로 다시 돌아가서 기본을 조금 다시 공부하고 오겠습니다.
자, 오형식 문장은요, 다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이루어진 문장이라고 했고, 보어는요, 보어는 명대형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형님이 도와주지 동생은 도와줄 수가 없다. 즉 보어는 항상 명사하고 형, 어, 명사하고 형용사가 되지 동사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하지만 지각동사나 사역동사일 경우에는 뭐 예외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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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를 보어로 쓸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아주 자신이 자신 없게 예외로 어, 예외란 말을 사용하면서 어, 사역동사, 지각동사가 있는 오형식 문장에서는 보어지만 동사지만 보어로 사용될 수 있다. 예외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어, 제가 이제 어, 굉장히 여기서 재밌고 재밌는 일이 반전이 일어난데요. 계속해서 자, 한번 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 동사로 이루어진 오형식 문장과 사역동사와 지각 동사가 사용된 오형식 문장을 전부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반 동사로 이루어진 오형식 문장. They call me a genius. 보어는 명대형이니까 명사가 왔고요. I found this book interesting. 보어는 명대형이기 때문에 형용사 보어가 왔습니다. 그죠? 하지만 I found him go 하면 틀렸습니다. 왜요? 어, 보어는 명대형이기 때문에 보어 자리에 동사가 왔고 틀렸고요. I think your job dance 이렇게 한 것도 틀렸습니다. 왜냐? 보어는 명대형인데 동, 어, 보어 자리에 동사 dance가 왔기 때문에 틀린 거죠. 하지만 지각동사와 사역동사가 사용된 오형식 문장에서는 비록 동사가 와도 맞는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I saw him dance 이렇게 하면 맞고 We heard you shout 하면 맞지. 어, 하면 맞는 문장이에요. To dance 하거나 to shout 하면 오히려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역동사도 마찬가지입니다. You have, 사역동사는 시킴동사, 시킴의 뜻이 있다 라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 되고요. You let her go 이렇게 해서 너는 그녀가 그녀를 가게 시켰다, 허락했다, 만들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목보의 동사, 보어자리의 동사와도 맞는 문장이고 Shrek makes 삼 단에요. Princess Fiona wash his car 해서 목보 자리에 동사 wash가 와 있습니다. 하지만 맞는 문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죠? 자, 그러면요, 우리가 일반 동사로 이루어진 오형식 문장에서 동사가 왔어요. 동사가 와서 틀린 이 두 문장을 다시 한번 가져와서, 가져와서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문장에서 동사가 목보 자리에 보어 자리에 동사가 와서 틀렸기 때문에 그러면 맞는 문장으로 어, 고쳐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떻게 고치면 되겠습니까?
자, 해석을 해보면 우리는 나는 그가 가는 것을 알았다 했죠. 그죠? 가는 것 했고 나는 당신의 직업이 춤추는 것이라고 생각, 것을 생각한다. 것이라고 생각한다 했어요. 것, 것 했습니다. 자, 가는 것, 춤추는 것. 그러면 여러분 가는 것, 춤추는 것 했으니까 것으로 되면 우리가 to부정사 배울 때도 어, 명사라고 했습니다. 한글도 마찬가지죠. 가는 것 하니까 명사가 되잖아요. 그러면 가는 것이니까 여기서 올바르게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go 대신에 동사가 명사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죠. 그죠? 첫 번째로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동사가 명사되는 동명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명사가 가면 맞는 문장이 되니까 맞는 문장이 되니까요. 그러면 이것을 옳은 문장으로 바꾸려고 하고 바꾸려고 하면요. I found him go 대신에 I found him going 동명사가 와서 맞는 문장이 될 거예요. I found him to go 해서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써버리면 이제는 보어는 명대형이기 때문에 보어 자리에 명사가 왔기 때문에 옳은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죠? 간단합니다. I think your job dance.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문장이 틀린 이유는 보어는 명대형인데 동사 dance가 와서 틀린 문장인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 동사 dance를 명사로 바꿔버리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동명사로 만든 I think your job dancing이나 또는 I think your job to dance 이렇게 해버리면 맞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간단합니다. 보어는 명대형인데 어, 보어 자리에 동사가 완 dance는 틀린 문장이지만 dancing이나 to dance를 하면 옳은 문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요, 어, 우리가 시험에 잘 나오는 가목적어 it을 사용해서 I think it your job to dance 해도 맞는 문장이 됩니다. 근데 사실 이것은요, 가목적어이기 때문에 가목적어이기 때문에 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똑같은 게 오형식 equal가 되는 게 오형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I think to dance your job 이렇게 해도 옳은 문장입니다. 그죠? 그러면 I think to dance your job 이렇게 해버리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되죠. 그죠? 그러면 이 목적어가 to dance, to dance에서 to 부정사가 올 경우에는 가목적어 it을 쓰고요. I think uh, to dance your job일 경우 목적어가 이렇게 to 부정사 와서 길어져 버리면 가목적어 it을 쓰고 그러면 어, 진짜 목적어는 뒤에 보어 뒤로 가버린다 해서 I think your job to dance 이렇게 하는 것이 가목적어 it이죠. 그죠? 가목적어 it은 어, 가목적어 it은 시험에 너무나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think, envision, find가 가목적어를 취하는 동사라고 했습니다. 가목적어 it은 시험에 너무나 자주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가목적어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하겠습니다. 자, 가목적어 it, 가목적어는 오직 오형식 문장에서만 사용되는 용어이고 목적어가 너무 그 목적어 자리에 동사에서 명사로 변한 to부정사가 오면 to 플러스 명사, to 플러스 동사로 to부정사가 길어졌습니다. 그죠? 그러면 목적어가 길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가목적어 it, 목적어 자리에 가목적어 it을 쓰고 진짜 목적어인 to부정사는 목적격 보어 뒤쪽으로 문장 끝으로 이동해 버린다 이거죠. 그래서 I generally to get up uh, at seven a rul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일곱 시, 어, 일곱 시에 일어나는 것을 어, 규칙으로 만든다, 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이것을 가목적어, 목적어가 길어졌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it을요, I think it a rule to wake up at seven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가목적어 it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 가목적어 it을 취하는 동사는 think, envision, believe, consider, find, think, envision, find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너무너무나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반드시 기억을 하기 바라고요. 어, 제가 어, 이 강의가 끝나고 나면 실전 문제 풀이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 시험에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또 강조를 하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Anyway, 어쨌든요, 이처럼 우리가 일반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에서 보어의 동사가 오면 to부정사나 동명사로 만들어버리면 옳은 문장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하지만, 하지만요, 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가 떨랑 와도요, 맞는 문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we saw him dance, I heard you shout, you let it go, Shrek maze, Princess Fiona, wash his car 이렇게 될 경우에 보어 자리에 동사가 왔는데도 맞는 어, 얼척 없이 맞는 문장이죠. 이것들은요. 그죠? 자, 지금까지 우리가 오형식 일반 동사는 목적격 보어자리에 동사가 와서 안 되기 때문에 동사에서 명사로 바꾸라 막 이렇게 하면서 막 했는데 이 동사들은, 이 문장들은 전부 맞는 문장입니다. 왜요? 왜?
동사가 지각동사나 사역동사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사용된 문장에서는 어, 보어는요 동사가 와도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꼬랑지를 내리면서 어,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자 그런데 제가 아주 재밌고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보어는 도와주는 말로서 형님은 형님이 도와주지 동사는 못 도와준다. 즉 형용사만 어, 보어가 되지 동사는 못 도와준다. 보어가 못 된다 하는 것이 큰 대원칙이었는데 이 지각동사와 사역동사 앞에서 완전히 무너졌죠. 그래서 무너졌기 때문에 어, 구차한 변명으로 어, 사역동사, 지각동사 앞에서는 아, 지각동사 있는 문장에서는 예외예요. 뭐 이런 식으로 꼬랑지를 내렸습니다. 그죠? 하지만요. 하지만 수동태를 배우게 되면 보어는 명동이다라는 대원칙, 대진리는 끝까지 변함없이 계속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인정을. 자, 그것을 제가 이제 증명해 보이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She made me work hard. 이 문장을요, 수동태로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방식으로 어, 수동태를 만든다면 목적어가 me니까 목적어 앞으로 이거 시제는 과거네요. I am, I was 되겠다. 그죠? I was made work hard by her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되는데 이 문장이 맞는 문장일까요? 아니라고 했습니다. 왜요? 왜요? 맞는 문장이 아니고 틀린 문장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대로 딱 했는데 이 문장은 틀린 문장입니다. 이 문장은 올바르게 하기 위해서는요, work 앞에 I was made work 앞에 to를 넣어야만 to를 넣어야만 옳은 문장이 되는 거예요. 이 to가 우리가 사형식 문장일 때 누구에게서 의미를 정확하기 위해서 하는 to, 전치사 to가 아니고요. 이 문장에서 to work는 to 부정사의 to work, 동사 앞에 to work인 것입니다. 아니, 갑자기 she made me work hard를 수동태를 만들라고 하니까 지금까지 배웠던 I was made work hard by her는 틀렸고 뜬금없이 to를 넣어가지고 I was made to work hard by her라고 해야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어, 이해가 안 되고 어리둥절 할 겁니다. 예, 어리둥절 해야 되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잘 보세요. She made me work hard. 우리가 일반 동사 오형식에서 어, 보는 명대형이기 때문에 목보에 동사가 오면 안 되고 to 부정사나 동명사가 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요, 우리가 사역동사에서는 원래 동사 work를 쓰지만 이 문장은요, 원래가 원래가 to work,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인 겁니다. 그래서 해석도 보면 그녀는 내가 열심히 일하는 것을 만들었다. 어, 것을 것 됐잖아요. 명사가 되었던 거예요. 왜 그러면? 그러면 원래 to work였는데 왜 그러면 to를 생략해가지고 이렇게 헷갈리게 만드느냐? 이것도 우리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왜 그런가 하면요. 지각동사와 사역동사는 원어민들이요, 일상생활에서 엄청 엄청 자주 사용됩니다. 그러면 언어의 효율적인 면에서 본다면 어, 이해가 된다면 간단하게 하자 하는 게 언어의 효율성이겠죠. 그죠? 그래서 지각동사, 사역동사, 문장도 진 오형식이고 좀 길고 이러니까 굳이 to를 안 넣어도 이해가 되고 서로 의사소통에 오해가 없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에 보어에 동사 앞에 to를 넣어야 하는데 간략하게 사용하지, 사용하기 위해서 엮지 않았을 뿐, 즉 안 보였을 뿐 원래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이것을요, 이, 이 문장에서 work는 동사가 아니고 to work로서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인 거예요. 그런데 to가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 영문학자들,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원형 부정사. 영어로는 bare, 어, 발가벗겨, 벗겨졌다 해서 bare infinitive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원형 부정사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원래 형태다 이거죠. 동사 원형할 때 원형. 그래서 to가 없는 부정사, 원형 부정사는 to가 없지만 to 부정사와 똑같은 역할을 하는 부정사라고 원형 부정사라고 이름을 붙여진 거예요. 원래 의미는요, to가 안 보이는 to 부정사, 동사 원형처럼 보이는 to 부정사가 원형 부정사예요. 원형 부정사 뭐 굉장히 어려울 것 같지만 아주 간단하죠. 원래는 to 부정사가 맞는데, 에? 사역동사에서, 사역동사와 지각동사에서는 그냥 너무 자주 사용되니까 어, to가 생략돼 가지고 진짜로는 to 부정사인데 동사 원형처럼 보이는 부정사, to가 안 보이는 to 부정사라고 해서 원형 부정사라고 이름이 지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면요, 자, 원래는 work가 아니고 사역동사 사용된 보어의 work가 아니고 to work이라는 것이 이제 정해졌습니다. 알아졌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것을 수동태로 만들 경우에, 수동태로 만들 경우에는, 수동태로 만들 경우에는 I was made 되겠죠, 그죠? work가 원래는 있던 거였습니다. 그죠? 그러면 to work hard by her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to를 사역동사 문장을 수동태로 만들 경우에는 work을 to work로 하라는 겁니다. 새로 만들어 게 아니고 원래 있던 work을 to work을 보이지 않는 to work을 살려내라 이거죠. 수동태로 바뀌었으니까. 이해되셨죠? 이 원리만 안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아주 쉽게 어 오형식 사역동사, 지각동사의 문장을 수동태로 아주 간단하게 바꿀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to부정사의 to, 어, 사역동사, 지각동사에서 원형부정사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다음에 어, 사역동사, 지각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의 수동태 문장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